안녕하세요. 여헌입니다. 오늘은 인생 여행길 10번째 시간으로 계유편인데요. 계유편 중에서 오늘은 일간 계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글쎄요. 계수일간은 우리가 이제 물상으로는 비에 이렇게 비유하기도 하는데요. 오늘 마치 그 가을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네요. 그래서 일간 계수는 계절에 따라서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는데요. 봄의 계수는 우리가 이제 그 수생목해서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그 생명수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름의 계수는 어때요? 여름에는 우리 뜨겁잖아요. 그런데 소나기라도 한 줄기 쭉 쏟아지면 좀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어떤 그 조우 역할을 해준다. 그 다음에 가을의 계수는 이제 우리가 서리에 해당되는데요. 그래서 가을에는 계수를 그렇게 반가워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또 그 과일들 보면 서리를 맞아야 또 맛있는 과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꼭 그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가을의 계수는 그렇게 좋은 역할은 아니다. 그리고 겨울 계수는 이제 눈보라라고 하는데요. 겨울에 그렇지 않아도 추워 죽겠는데 눈보라까지 치면 어때요? 정말 너무 싫지요. 그래서 우리가 겨울의 계수도 그렇게 반가운 오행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수라고 하는 것은 봄, 여름에는 그 반기지만 가을, 겨울에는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오늘은 그 천간 마지막 계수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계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음중음이죠. 양중양이라고 하면 우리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병화가 있죠. 양중에서 가장 양기가 강한 것이 병화이라면 음중에서 가장 음기가 강한 게 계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계수일간이 음기가 가장 강한 일간이다. 오행이다.
그럼 본격적으로 일간 계수에 대해서 한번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간 계수는 우리 고서 중에 하나인 적천수에 이르기를 계수 지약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약. 지약이라니까 쥐가만 우리가 그 살아있는 쥐 있잖아요. 쥐. 쥐약을 생각하게 되는 그런 쥐약이 아니고요. 지약이다 하는 것은 지극히 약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지극히 약하다고 이렇게 표현한 것은 아마 음중 음이고 또 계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맑고 깨끗한 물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임수는 어때요? 크고 많은 물을 말하잖아요. 그래서 임수에 비해서 좀 약하다는 뜻이 아닐까. 하지만 계수는 이렇게 약해 보여도 어때요? 생명을 잉태하는 생명수 그런 역할을 합니다. 봄의 계수는 어때요? 수생목에서 계수라고 하는 것은 갑목 입장에서는 어떤 생명수 역할을 할 수 있겠죠. 을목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계수는 비록 약해 보이지만 어떤 생명을 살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모든 이렇게 천간 10글자가 다 이렇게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것이 좋고 한 것은 하나는 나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다. 좋은 것이 있으면 나쁜 게 있고 나쁜 게 있으면 또 좋은 어떤 그런 기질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수라고 하는 거 오행상으로는 어때요? 우리가 윤화라고 했죠. 윤화. 윤화라고 하는 것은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흐르는 성질을 갖고 있죠. 그래서 계수일간도 이렇게 어떤 계곡물이나 시내물이나 보면 이렇게 쭉 흘러서 바다로 가면 모이게 되죠. 그래서 계수일간들이 이렇게 흐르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계수일간들이 대체적으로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라고 하는 것은 윤화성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오상으로는 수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지혜에 해당된다고 그랬죠. 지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지혜롭고 총명하다는 뜻이라고 했죠. 총명. 그래서 이렇게 수일간들이 지혜롭고 총명한데요. 그 중에서 특히 계수일간들이 아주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계수일간의 물상으로는 우리가 천간으로 이제 우로수라고 했죠. 우로수. 우로수라고 하는 것은 비우자, 그러니까 비나 이슬로자, 이슬 또는 안개 같은 이런 걸 말하고요. 지지로는 자수로는 어때요? 빗물, 계곡물, 시냇물, 이렇게 맑고 깨끗한 물을 우리가 계수라고 한다. 그래서 계수들은 어때요? 임수에 비해서 양이 적다 보니까 환경에 어떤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죠. 그래서 계수는 조그만 날 햇빛이 쨍쨍 쬐도 어때요? 다 증발해버리는 그런 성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계수들이 좀 어떻게 보면 좀 그 감정 기복이 아주 심합니다. 그 다섯 번째, 계수 성향으로는 첫 번째, 지혜롭고 총명하다. 수일간들이 대체적으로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수일간들이 마음이 여리고 눈물이 많습니다. 계수일간들. 그래서 계수일간 같은 일간들은 드라마 보면서 조그만 슬픈 내용이 나오면 바로 눈에서 눈물이 줄줄줄 흐릅니다. 그리고 조그만 감동받는 일이 있어도 어때요? 계수일간들은 바로 눈물이 눈가가 촉촉하게 적셔진다. 그 다음 세 번째, 계수일간들이 임기응변에 아주 강합니다. 임기응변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어떤 사물의 변화에 대처하는 능력을 말하죠. 그래서 계수일간들이 그 어떤 적응력이 아주 빠르다. 그 다음에 계수일간의 단점으로는 어때요? 감정 기복이 좀 좀 심한 편이다. 어때요? 맑고 깨끗한 물이다 보니까 조금 어떤 주변 환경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어떤 단점을 갖고 있다. 그래서 계수일간들은 대체적으로 이 네 가지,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 마음이 여리고 눈물이 많은 사람, 그 다음에 임기응변에 아주 강한 사람, 마지막으로 단점으로는 감정 기복이 좀 심하다. 이렇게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시고요. 여섯 번째, 그 계수일간하고 계수와 타 천간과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계수가 갑목을 만나면 어떨까요? 수생목 해서 우리가 어떤 생명수 역할을 한다고 했죠. 생명수. 그래서 계수일간들은 아주 이 자연한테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두 번째, 계수가 같은 목, 을목한테는 어떨까요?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봄에 이제 화초가 무성하게 자라서 나무들이 가지가 왕성하게 이렇게 뻗어 있고 하는 그런 모습을 말하죠. 그래서 계수는 을목한테는 어떤 단비, 우리가 봄비라고 하죠. 봄에 비가 내리면 식물들이 어때요? 활기가 넘쳐나죠. 우리가 같은 물이라도 여러분 그 집에서 이렇게 화초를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이제 화초에 이렇게 분무기 같은 걸로 이렇게 물을 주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자연에서 내는 비를 맞는 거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여러분도 그런 거 가끔 느끼시겠지만 이렇게 조리 같은 걸로 물을 주는 것보다는 자연적으로 내린 비를 맞으면요, 식물들이 훨씬 생기가 넘치고 잘 자랍니다. 비 온 뒤에 봄에 한번 보시면 어때요? 갑자기 막 그 생물들이 왕성하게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을목은 계수를 아주 좋아한다. 세 번째, 계수가 병화를 보면 어떨까요? 자칫 잘못 생각하면 계수는 어떤 그 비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병화의 햇빛을 가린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또 우리가 다른 각도로 보면 계수는 어쨌든 그 목을 생한다고 했죠. 목. 근데 목을 성장하게 하는 것은 이 병화잖아요.
그래서 계수는 병화한테 이렇게 꼭 빛을 가린다는 생각보다도 갑목을 자라게 해주는 좋은 역할을 해준다. 사실 병화라는 것은 모든 천간에 다 유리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계수가 정화를 보면 어떨까요? 계수는 수극화에서 정화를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계수는 정화만 보면 이 정화로는 불이라고 그랬죠. 불. 그래서 바로 가서 꺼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계충이라고도 하고 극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계수와 정화고는 왼수지간이다. 그 정화는 계수를 아주 싫어합니다. 그 다음에 계수가 무토를 보면 어떨까요? 무토라는 것은 이렇게 뭐 매수가 토극수해서 뭐 이렇게 극하는 작용도 하지만 어때요? 무게 합의 의미도 있죠. 그래서 무게 합을 하면 어때요? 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화라는 기운은 어때요? 수한테는 극관계죠. 근데 자기 무토 입장에서 화는 어때요? 화생토 인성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무토는 수를 합해가지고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만들어 버린다. 이게 결국은 손해보는 쪽은 계수겠죠. 그리고 계수는 무토를 물론 이제 그 계수가 토를 만나서 어때요? 이제 우리가 그 육친으로 보면은 여자 계수가 남자 무토를 만나면 합을 하면 어때요? 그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겠죠. 남자한테 합해서 가는 거니까. 그렇지만 물질적으로 보면 이렇게 자기 유리한 쪽으로 끌어들이기 때문에 계수 입장에서는 아주 반가운 일은 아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무토가 기토를 보면은요, 이런 이제 우리가 옥토를 만듭니다. 그래서 식물이 자라기 아주 좋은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준다. 기토가 이제 습토기 때문에 또 너무 많은 물은 필요 없죠. 그래서 적당한 수분은 오히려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서 식물들이 성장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 다음에 계수가 경금을 보면 어떨까요? 경금이라고 하는 건 계수가 약할 때는 어떤 수원 역할도 하죠. 예를 들어서 갑목하게 이렇게 수성 먹을 때는 수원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수원 역할도 하고 또 계수가 너무 많은 도움을 주다 보면 계수가 그 어떤 좀 게을러진다고 할까요? 자기가 할 일을 잘 안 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생해주는 것은 좋지 않다.
그래서 또 이 경금이하고는 큰 칼이잖아요. 이제 우리 칼에 계수 비가 내리면 녹수는 형국이 돼서 그렇게 반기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계수가 신금을 보면 어떨까요? 이건 금백수청이라고 해서 다음에 이제 제가 이 금백수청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사주가 아주 맑아집니다. 그래서 경금은 임수를 봐야 좋고 신금은 계수를 봐야 좋은데요. 금백수청 또는 금백쌍천이라고도 합니다. 금수쌍천. 그래서 이렇게 계수가 신금을 보면 사주가 아주 맑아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총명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계수가 신금을 보는 그 자체로도 아주 사주가 깨끗해진다. 그 다음에 계수가 임수를 보면 어떨까요? 계수의 본성을 잃어버리겠죠. 왜냐하면 계곡물 같은 게 시냇물이 쭉 흐르면 어디로 가나요? 바다로 가죠. 바다라 강으로 가면 어때요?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계수 입장에서 임수는 또 겁재에 해당되죠. 내 재물까지 겁탈해가는 아주 나쁜 놈이다. 그래서 계수는 임수를 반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계수가 계수를 보면 어때요? 우리가 이제 약할 때는 이게 복음이 돼서 좋은데 이렇게 아무래도 같은 오행이 같이 이렇게 비교가 되면 그렇게 반갑지는 않겠죠. 자기 자신이 누구한테 이렇게 비교 대상이 된다는 것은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니다. 또 재물 입장에서 봐도 이렇게 비견이 나라 있으면 서로 재물을 나눠 갖게 되잖아요. 그래서 계수가 계수를 보는 것도 아주 좋은 일은 아니다. 오늘 일간 계수가 그 계수는 본체 자체가 깨끗한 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누구를 속이는 것도 싫어하고 또 거짓말도 잘 못하고, 그래서 사실 계수에 대해서는 크게 이렇게 설명드릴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늘 일간 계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참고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계유 일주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